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옆 사람하고도. 네. <laughs> 한 주일 잘 지내셨습니까? 왜 이렇게 보고 싶었어? 네, 피정 일주일 갔다 오고 연수 갔다 오고, 예, 오늘 우리 또 우리 함께 길벗 우리 회장님과 우리 청주님 자매님들이 사실은 장애인 주일을 맞이해서 성경 봉독을 하기로 했는데 오늘 멋있게 앞이 보이시지 않지만 우리 시각 보조 그것을 통해서 성경 말씀 읽어주셨어요. 여러분들 우리 힘찬 응원의 박수.
그래요. 오늘 이독서의 말씀에 말과 혀로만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서 진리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수녀님, 그 모금함 좀 하나 갖다 놔. 사무실에 가서 우리 사실은요, 우리 이렇게 노숙자 후원도 하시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또 그냥 부담 드린다는 것이 아니라 그 지갑에 쓸데없는 돈들이 있죠. <laughs> 그 신사임당 그런 거 말고 있잖아요. 그 앞에 것들. 그 앞에 것들을 좀 이렇게 수녀님, 그 사무실에 얘기해서 네, 모금함 내가 째려보고 있을 테니까 모금함 좀 위원장님 이따 올려놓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가시면서 또 어떤 분이 신부님 얼만큼 후원하면 돼요? 예수님 해장국 한 그릇 사드린다라는 정도만 아셨죠? 내가 해장국이 얼마인지는 잘 몰라. <laughs> 그래서 좀 후원도 해드리고 응원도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네. 저는 지난주 우리 피정 갔다 오고 나서 지난주에 주일미사하고 또 사제연수가 있었어요. 너무 정신없는 한 주일을 보냈습니다. 아, 참, 우리 본당에 또 손님들이 오셨어요. 우리 일산에서 마두동 성당? 어디 계셔? 아우, 손 좀 들어봐. 아, 일어나봐, 일어나봐요. 네, 일어나 보아. 아, 우리 여러분들 또 환영의 박수. 잘 오셨습니다. 네. 네, 어쩐지, 어우, 야. 나는 또 못 보던 사람들이 와서, <laughs> 야, 또 새롭게 입주했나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아, 지난주에 저는 정말 분주하게 보냈습니다. 월요일 날 또 이렇게 교통사고도 났었어요. 네, 제가 좀 다쳤는데, 아우, 좀 힘들더라고요. 몸도 아프고. 근데 이게요, 신부들은 또 그럴 때는 싸울 수 있어, 없어? 아유, 싸워갖고 사람들하고 이긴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 그죠? 또 화요일부터 지구사제 연수가 있는 바람에, 예, 뭐 그냥, 아유, 보험회사에서 알아서. 근데 두 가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몸도 좀 아프고 뒤틀렸었어요, 갈비뼈가. 그리고, 아, <laughs> 뭐 어떻게 주님 뜻대로 좋은 것도 받아들이지만 아픈 것도 받아들이깁니다 라는 마음으로 또 2박 3일 동안 지구 신부님들 모시고 연수도 함께 했습니다. 저희 봉고차 통해서 하는데 저희 신부들은요, 가장 잘생긴 사람이 운전한다? <laughs> 아, 우리 봉고차니까 제가 운전을 했어요. 그래서 <laughs> <laughs> 아이고 죽겠다. 예, 그리고 또 지난 금요일 날은요, 제가 아는 분 이렇게 진주에 있는 공군 교육사령부에 임관하시는 분이 계셔서 거기 내려갔다가 오느라고 아우 1200km 운전했어요. 1200km. 게다가 이제 집에 가서 쉬어야 되겠다 했는데 본당에 성령기도회가 있네. 지구 성령기도회. 그래서 9시 미사하고 이렇게 신자들하고 저녁에 안수하는데, 사실 제가 속으로 아우 주님 제가 죽겠습니다. 근데요, 참 신비라는 것이 그런 것 같아요. 저도 힘들지만 그래도 우리 신자들, 신부들은 하느님의 도구여야 해요. 그래서 저 좀 버티게 해주십시오 라는 마음으로 신자들 안수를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의 기운이 나에게, 하느님께서 이미 여러분들에게 쏟아주신 거룩한 영이 저를 이끌어 주더라고요. 이렇게 뒤에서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도와줄 거다 라는 마음으로. 그래서 우리 신자들과 성령기도에 함께 했고요. 우리 부교주 신부님이 아우 당신이 기도해 이렇게 하는데 가장 많은 신자들이 왔다라고 해서 제가 신부님 때문에 오신 거예요 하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예, 어제는 또 신리성지 우리 여정공부반 이렇게 분들과 신리성지 이렇게 다녀왔어요. 어우, 날씨가, 사람이. 근데 그 중에서 누가 제일 예뻤다? 내가 예쁜 게 아니라, 아니 송전성당과 안양중앙성당, 명동성당에서 오신 많은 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꼭 여주성당 신부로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신자들이 제게 굉장히 있어빌리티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사고 없이 이끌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요. 우리 지난 목요일 날 여기 우리 염수정 추경님 다녀가셨었어요. 우리 그런 본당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이쪽 보시면 스테인드 글라스가 양쪽에 설치되어 있잖아요. 이게 이남규 화백이라는 우리나라 초창기의 스테인드 글라스 작가 화가신데요. 그분의 돌아가셨죠. 그분의 작품들입니다. 다 성경 말씀대로 의미가 있고요. 여러분들 혹시 서울교구 약현성당 아셔요? 드라마에 많이 나오고 뮤직비디오 거의 열혈사제라고 혹시 알아? 네? 참 나는 그 드라마가 너무 슬퍼요. 왜? 그 드라마를 본 다음에 사람들이 다 얘기해. 신부들이 잘생긴 줄 알아. <laughs> 거기에 그 성당 뒤편에요, 이렇게 스테인드 글라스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게 그분의 작품이에요. 그런데 작품 양으로 따지면 거기보다 어디가 더 많다?
예, 그래서 추기경님께서요, 그 미술가 협회 분들하고 큐레이터 분들하고 신자들하고 오셔서 이 그림들 한번 다 보고요. 물론 추기경님이 저희 성당에 방문했는데 제가 버선발로 달려가야 하나. 여러분들 집안에 시어머니 오신다면 좋겠어? <laughs> 네? 저는 교회를 사랑합니다. 그쵸? 그래서 사제 연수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우리 수녀님과 또 다른 우리 사목위원분들, 신자분들이 우리 추기경님, 신자분들 잘 맞이해 주셨고요. 그래서 저도 우리 성당에 설치되어 있는 이 스테인드 글라스가 참으로 귀한 소중한 또 문화재이고 작품들이구나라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사실은 하느님께서 머무시는 곳이고 모든 회중이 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 있는 거룩한 곳에 나 기꺼운 마음으로 거기서 행복하게 신앙을 키워야 되겠다라는 그런 또 묵상도 해보게 됩니다. 벌써 부활 5번째 주일을 맞이했어요. 오늘 복음 안에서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내 안에 머물러라. 그리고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우리는 삶 안에서 귀한 사랑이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부분들 우리 복음에 함께 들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아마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농자지 대본이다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게 무슨 뜻일까요? 쉽게 얘기하면 땅에서 나는 소출을 인간은 먹지 않고 살 수 없다. 모든 것의 근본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어쩌면 예수님께서도 우리 인간의 모습, 인간의 본성을 잘 아시는 거예요. 그냥 하느님만 믿고 살아간다. 아우, 난 신앙만 있으면 돼. 아니요. 먹고 살아야 돼. 그죠? 사는 일이에요. 사는 일. 현실의 삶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 사실 저는 도시에서 자랐고 도시에서 생활했습니다. 농사할 줄 몰라요. 근데 보좌신부 마치고 제가 이제 안성의 죽산성당에 이렇게 첫 주임을 나가서 생활을 했어요. 어르신들, 대다수의 어르신들은 다 농사를 지으세요. 농사를 짓다 보면 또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가끔 신자들이 새벽 미사를 6시가 아니라 5시에 하재. <laughs> 아, 왜요? 그러니까 해 뜰 때 빨리 미사하고 밖에 나갔다가 더워지기 전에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또 겨울에는 대신 좀 늦게 하기도 하고. 그리고 저도 미사 끝나고 뭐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요즘에 자연인 그 느낌처럼. 물론 그때는 자연인이 없었지만 고추도 심어보고 상추도 심어보고 이렇게 했었어요. 고추는 밥 먹으면서 비타민이다 생각하고 모종을 20개나 사다 심었다.
몰랐지. <laughs> 고추는요, 하루에 10cm씩 자라나 봐. 내가 한 끼에 먹는 게 3, 4개밖에 안 되는데 이 20개의 모종들이 고추를 쏟아내는데 <laughs> 아이구야, 신자들하고 나눠 먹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 상추를 제가 수경재배로 했었어요. 이렇게 물에다가, 흐르는 물에다가 영양제 주면서, 야, 여러분들 먹는 상추는 상추 하잖아요. 수경재배를 하면 상추가 상추 느낌을 아셔요? <laughs> 네, 그렇게 먹어보기도 하고, 호박을 심은 적이 있었어요. 호박은 저희 여동생이 시집을 갔는데 산후조리에 좋다고 그래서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무언가 동생한테 그런 선물을 해주고 싶었는데, 그래서 그 맷돌호박 있잖아요. 그 늙은 호박 만들어 갖고 호박 좀 만들어줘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호박 모종을 성당 둘레에다가 막 심은 거예요. 그거 재밌어, 여러분들. 어우, 막 이파리가 퍼지기 시작하면서 열매가 착. 근데 그거 잘 생각해야 돼요. 거름도 있어야 되고요. 저는 농사가 땅 파고 모종 심고 물 주면 끝인 줄 알았는데, 아유, 이게 너무 비실비실해. 심지어는 호박이 이렇게 좀 달렸다가 뚝 떨어지는 거예요. 이거 왜 그래요? 그러니까 신부님, 거름이 없어요. 기운이 없대. 그래갖고 또 거름을 열심히 줬는데 신부님, 네, 맞아요. 겉에다 주셔. 멀리 떨어져 줘야지. 거기다 거름을 이렇게 쏟아부으면 얘 다 죽어. 결국은 그렇게 해서 배우면서 배우면서, 여러분들 그거 있어요. 호박이 착 자리를 잡으면 또 이렇게 새 집처럼, 알아요? 지푸라기로 이렇게 찌그러지지 말라고 밑에다 깔아갖고 이렇게, <laughs> 아이고야, 아침 새벽미사 끝나고 호박아 호박아 그래놓고, 그리고 교중미사 들어가야 되는데 누가 호박 따갔어. 내가 항상 이렇게 이파리까지 제끼면서 개수를 세놨던 그 호박 중에 두 개가 그날 교중미사 강론은 뭐요? 집 나간 호박이 그립다. <laughs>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미사 끝나고 그 호박이 와 있어. <laughs> 네, 아, 기적이었어요. 네, 호박이 걸어다니긴 하나 봐요. 근데 그 다음 주에 어느 분이 성사를 보시면서 주인이 없는 건 줄 알았대. <laughs> 아무튼 그런 적도 있었고, 여러분들 두릅 아시죠? 엄나무순 같은 거 요즘에 먹을 때인데 그 성당에 그거 이렇게 자라고 있어서 요만큼일 때 못 먹잖아요. 그래갖고 기다린다? 야, 그리고 딱 딸쯤 되면 없어져 있어. <laughs> 나만 보는 게 아니었어. 다 보고 있었어. <laughs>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네 삶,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미사 간다, 나 기도한다. 여러분들 농사 짓는 분들이요, 그냥 농사 짓는 거 아니야. 언제쯤 거름을 줘야 되고, 언제쯤 약을 쳐야 되고, 또 언제쯤 물을 대야 되고, 그런 것들을 다 고민하고 계산을 하셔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나 세례 받았으니까, 견진 받았으니까 어떻게 성당만 열심히 아니요. 삶을 통해서 성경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어떻게 펼쳐지고 다가오는지를 고민해보고, 또 삶을 통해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 하느님은 일상의 삶을 통해서 어떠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건네주시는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고민해야 돼요. 그래요. 근데 또 한 가지, 농사를 짓는 어르신들이 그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신부님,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거름을 주고 열심히 이렇게 노력을, 약을 주고 했지만 될 때와 안 될 때가 있다. 하늘의 도우심 없이는 때로는 농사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지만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때, 원하시는 방법으로 펼쳐주신다라는 것 또한 우리는 우리 신앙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요. 또 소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풍년이 될 때가 있고 흉년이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인생의 삶을 돌아오면서 어우, 야, 요즘에 내가 진짜 살맛 난다라고 그냥, 야, 인생이 그냥 자동차 전용도로 같아. 제가 가끔 버스 타면서 그런 생각 하거든요. 이 버스가 쫙 달리면, 야, 약간 이렇게 서 있는 차들을 보면서 저 스스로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이고, 내 인생도 이렇게 한번 쫙 달려봤으면 좋겠다. 그럴 때도 있지만 참 목 넘김이 힘들 때가 있어. 그렇죠? 간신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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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만큼 딱 넘어갔는데, 아이고, 산 넘어 산이야. 이제 하나 올라가서, 야, 이제 내려갈 일만 있다 생각했더니, 아이고, 더 큰 산이 있네. 원래 산은 그게 산이요. 그치요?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래요. 어르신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디다. 잘 될 때가 있으면 안 될 때가 있다는 것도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것. 항상 그것만을 심는 것이 아니라 땅의 토양의 기운을 보고 또 날씨의 어떤 흐름들, 시간의 어떤 부분들을 이렇게 보면서 때로는 변화를 준비하고 어떤 것이든 감사드릴 수 있어야 농사를 지어낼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네 삶의 자리 안에서 여러분들을, 우리 모두는 인생이라는 농사를 지고 있어요. 그치요? 얼마나 힘드셨어.
그죠? 그냥 눈 뜨니까 하루를 살고 눈 감으니까 하루가 저문다가 아니요. 그 안에서 아둥 바둥 살았고, 또 신앙 안에서 아유 힘들 때도 많고 어려울 때도 많고, 그러나 하나님 이 십자가를, 제가 이번 주가 그랬어요. 이번 주가 아우 월요일도 좋은 일 하러 가다가 교통사고 났는데 아휴 그냥 나도 모르게 주여 이 잔을 거두어 주소서. 그러다가 또 어떻게 풀어? 처음과 같이 이슬처럼 새로이 아멘 하면서 들을 귀가 있으면 알아들어라. <laughs> 그날의 지친 피로는 뭐로 풀어야 돼요? 박카스? <laughs> 네, 그래요. 근데 그러면서 하느님과 타협을 하게 돼요. 처음에는 줄다리기 하죠. 주님, 아우 내 인생의 농사가 왜 이렇게 빡셉니까? 근데 하느님이 그래도 지어야 될 거 아니요. 이렇게 있다 보니까 좋은 것도 주시는 것이고 분명 힘들고 아픈 것이지만 그것 또한 내가 잘 수용할 수 있을 때 비로소 내 인생의 보람과 결실에 대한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것이구나라는 생각 해보게 되지요. 그래요. 저도 하나님께 칭얼거리기도 했지만 그래도 주님, 제가 기댈 곳은 당신밖에 없습니다. 왜? 오늘 복음을 통해서 내 안에 머물러라. 거기서 끝났으면 좀 섭섭할 수 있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아니, 그 말 하나면 우리 끝내주는 거 아니요. 내 안에 머물러서 하느님 안에 머물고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것, 그거 하나만 있으면 두려울 것이 없었구나라는 것. 여러분들, 우리 부활을 다섯 번째 주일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요. 열심히 살아가는 것, 기쁘게 살아가는 것, 감사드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네 소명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함께 미사를 봉헌하시는 여러분들, 기쁨으로 살아가 주세요. 그리고 고민 좀 마세요. 언제 물을 줘야 될지, 언제 거름을 줘야 될지, 언제 약을 쳐야 될지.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성령의 귀한 소출들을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 혼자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느님께서 내 안에 머물러 나와 함께 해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미사 기쁘고 행복하게 봉헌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합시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